레전드가 된 중소기업 추석 선물, 단무지 세트를 준 중소기업 이야기 나오고, 추석 선물 레전드 해서 거래처에서 선물로 들어온 박스 뜯어가지고 비닐봉지에 나눠줬다더라, 이런 이야기들 온라인상에서 심심치 않게 들립니다. 명절 때만 되면 이런 어떤 유튜브 영상들 그리고 미디어들이 올라오는 거 굉장히 가슴 아픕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온라인상에서 블라인드에 자랑하는 것도 있습니다. 스타트업이죠. 추석 선물로 100만 원짜리 갤럭시, 아이패드, 애플 펜슬 이런 식으로 해서 4개 중에 하나 선택해라. 전통적으로 스팸 선물 세트, 생필품 종합 세트 이런 거 하다가 이제는 기업의 컨셉에 맞춰서 임직원들을 위한 추석 선물 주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부럽죠? 따끈따끈한 새 제품이에요. 당근마켓에 쏟아진 명절 선물 세트. 받자마자 당근으로 바로 날아가는 추석 선물 세트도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 명절이 되면 직원들에게, 거래처에게 어떤 기준으로 선물해줘야 될까? 어떤 선물을 줘야 직원들이 만족할까? 아이고, 명절 선물 뭐 줘도 만족은 안 되니까 기본만 하세요. 이런 식으로 인사팀에게 넘겨야만 하는 일일까요? 한 회사가 최근에 조사를 해봤습니다. 명절 때 가장 받고 싶지 않은 선물이 뭡니까? 물어봤더니 치약, 샴푸 등 생활용품이었다. 아, 이거 뭐 잘 쓰지도 못하고 싼 것만 모아놓은 것 같아요. 더 이상 그만 쓰고 싶어요. 내가 쓰는 치약 따로 있어요. 우리 집에 샴푸 많아요. 저는요, 샴푸 쓸 때 지성이어가지고 이거 뭐 쓰지도 못해요. 그런데 명절 때만 되면 작년에 줬던 거 또 줘요. 신경 안 썼다는 이야기죠. 캔 가공식품, 커피, 음료 세트, 주방용품, 이거 더 이상 좀 안 받고 싶다. 지긋지긋하다. 안 준 거보다 낫잖아. 감사해야지. 그렇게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인기 있는 선물은 한우 선물 세트, 백화점 상품권. 여전히 인기 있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비싸죠. 비싸니까 문제죠. 백화점 상품권. 일반적으로 백화점 상품권 주는데 뭐 3만 원, 4만 원, 5만 원 줄 수 있습니까? 상품권 주려면 그래도 좀 단가가 올라가죠. 이거 받으면 좋아한답니다. 이거 주시면 괜찮겠습니다. 기업의 추석 선물 선택 기준을 보니까 예산을 중심으로 좀 한다라는 기사가 제일 많았고요. 10만 원 이상도 34% 정도 나오고 6만 원에서 9만 원은 껑충 떨어집니다. 4만 원에서 5만 원 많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주로 중견기업이나 대기업 이상은 10만 원 이상 하고 있다는 거고, 중소기업으로 내려오면 4만 원, 5만 원 선에서 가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전통적으로 명절 선물하는 것이 아니라 배달의 민족 상품권이나 쿠팡 기프트카드, CGV 기프트카드, 그 다음에 뭐 책 살 수 있는 기프트카드 이런 식으로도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명절 선물을 볼 때는요, 어떤 단어를 좀 기억하셔야 되냐면, 우리가 명절 선물이든 뭐가 됐든지 간에 선물을 할 때에는 뭐가 중요하냐면 그 받는 사람에게 즐거움이 돼야 합니다. 이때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를 시스톰이라고 부르죠. 이제는 뭐 사전에도 그대로 나오죠. 시스템 플러스 톰 소여 웨이죠. 톰 소여, 마크 트웨인의 소설 톰 소여의 작품에 보면 어느 날 고모가 이렇게 말하죠. 톰, 고모 시장에 다녀올 동안에 울타리에 페인트 칠 좀 해놔. 그러죠. 덤덤히 수행하던 톰이죠. 그런데 사과를 들고 친구가 한 명이 오죠. 그러면서 너 뭐해? 물어보니까 나 페인트 칠 놀이 하고 있어. 그렇게 말하죠. 그래? 재밌어 보이는데 나도 하게 해줘. 안 돼. 이 재밌는 놀이 너한테 줄 수 없어. 너 지금 들고 있는 사과 나 주면 이 놀이 너한테 1시간 정도는 하게 해줄게. 이렇게 말해요. 그래? 그러면 사과 너 먹어. 나 페인트 칠 1시간 동안 할 거야. 그리고 그 다음 친구, 다음 친구, 다음 친구가 오죠. 톰은 그늘에서 사과도 먹고 게임도 하고 놀이도 하면서 친구들이 페인트 칠하는 놀이를 즐겨보는 거죠. 이것이 뭐예요? 분명히 이것은 페인트 칠은 일이죠. 그런데 놀이가 되게 하는 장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뭐 속임수냐 이런 논란도 있기는 합니다만 핵심은 뭐냐? 일이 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놀이가 되어서 즐거워지는 하루가 되게 할 거냐, 그 관점이에요. 시스템 중에서 뭐가 있는 거냐면 선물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물의 키워드는 뭐예요? 보상이라는 생각이라든가 어떤 직원들의 복지라는 생각, 이쪽에서 멈추시면 안 되고 선물의 키워드는 즐거움입니다. 어떤 일을 진행할 때 아, 이것이 받는 이에게 즐거움의 요소가 될 수 있을까? 봐야 돼요. 자, 선물의 3대 원칙을 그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동급 최강의 원칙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평상시에 내 돈 주고 가서 살거나 누릴 수 없는 것을 선물로 받았을 때 그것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아요. 동급 최강의 원칙이 뭐냐? 같은 가격대에 가장 좋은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선물 예산이 3만 원이에요. 예를 들어서 선물 예산이 3만 원입니다. 그러면 3만 원짜리 와이셔츠 같은 거 있습니까? 있습니다. 3만 원짜리 와이셔츠 있습니다. 이게 또 뭐 3만 원짜리 와이셔츠 어디 있습니까? 30만 원짜리죠? 아니에요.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3만 원짜리 와이셔츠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말할 수 있는 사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 3만 원짜리 와이셔츠 아니에요. 10,000원짜리 와이셔츠 사 입습니다. 있어요. 당연히 있죠. 그런데 누가 저에게 3만 원짜리 와이셔츠를 선물하면 제가 기분이 당연히 좋죠. 당연히 감사하고 좋아요. 근데 느낌이 어때요? 약간은 그렇죠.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선물한다 그러면 3만 원이 예산이다. 그러면 와이셔츠를 사주는 게 아니라 뭐예요? 3만 원짜리 양말 사주는 겁니다. 양말 한 켤레 이렇게 뭐 동네 보다 보면 <laughs> 10개짜리 양말 입고 막 그래요. 그런 거 사 신죠. 그런데 3만 원짜리 양말 사 신으세요, 여러분들? 아니죠. 그런데 누가 양말도 3만 원짜리 양말을 선물해 줬어요. 이게 동급 최강입니다. 어떤 특정한 아이템에서 내 돈 주고 사기에는 너무 과해. 그런 거를 선물했을 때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다. 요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명절 선물뿐 아니라 다른 선물할 때도 똑같아요. 두 번째, 요것도 마찬가지네요. 예를 들어서 선물 예산이 10만 원이에요. 10만 원짜리 신발이 있습니까? 있죠. 10만 원짜리 신발 사서 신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신발인데 10만 원짜리 사줬어요. 아, 이건 좀 감사하네요. 10만 원이라고 생각하니까 감사하네요. 그런데 10만 원짜리 텀블러를 사줬어요. 그럼 어때요? 여러분들 텀블러를 10만 원짜리 삽니까? 잘 안 삽니다. 안 삽니다. 저와 여러분들 현실을 인정하자고요. 10만 원짜리 텀블러 사는 사람 아주 극소수입니다. 일반적으로는 10,000원짜리, 2만 원짜리 사서 씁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선물해 주는데 최고급 텀블러를 사줬어요. 10만 원짜리예요. 어때요? 오랫동안 기억합니다. 받을 때 와 한번 웃어줘요. 자, 넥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넥타이도 실용적으로 10만 원이다. 한 5개 살 수 있습니까? 살 수 있죠. 그런데 10만 원짜리 넥타이를 최고급으로 사주면요, 와 할 수 있어요. 이게 동급 최강의 원칙이에요. 잘 지키시고, 두 번째, 선물의 본질이 뭘까? 뭐 선물 브랜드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선물의 본질은요, 받는 이의 얼굴의 미소예요. 받는 이의 얼굴에 피어나는 미소입니다. 그러니까 선물을 줄 때에는 그 포장을요, 신경을 쓰는 겁니다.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추석 선물 세트가 낱개보다 비싸다. 이 업체 김 선물 세트를 봤더니 낱개로 계산해 봤더니 39,000원인데 포장을 다 해놓은 걸로 봤더니 41,930원이더라. 아니 그 뭐 낱개보다 포장이 훨씬 더 비싸게 이렇게 팔리는데 그거 소비자 보호원에서 뭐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언론에서 나오던데, 사실은 그거 글쎄요, 뭐 저는 별로 동의가 되지 않습니다. 어떤 제품의 어떤 그 가치라고 하는 것이 다 그러면 왜 이 포장 가격은 왜 안 뺍니까? 화장품에서 용기 가격은 왜 안 뺍니까? 용기가 화장품의 본질입니까? 아니죠. 화장품에서도 용기의 가격이 때로는 내용물보다 훨씬 더 비싸게 책정되는 경우가 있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선물이라고 하는 본질은 그 안에 내용물, 실제로 들어가는 그 먹는 거라고 한다면 입에 들어가는 그것 말고도 그걸 포장하고 덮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다시 패킹을 하고 하는 모든 것이 원가에 포함되는 것이고, 내가 구매한다고 하는 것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내 입속으로 들어가 있는 것뿐 아니라 그걸 포장한 전체, 그리고 판매하는 방식, 판매 사원들의 서비스, 이 모든 게 포함되어서 가격이기 때문에 당연히 포장을 고급스럽게 한다면 낱개로 판매하는 것보다 비싸지는 게 당연한 원리예요. 그런데 미디어에서는 왜 그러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데 별로 동의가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 포장을 한다는 것은 받는 이의 얼굴에 미소가 지어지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리본을 하더라도 좀 두꺼운 리본도 해보시고 카드도 좀 써보시고 포장지도 좀 예쁘게 만들어서 할 수만 있다면 우리 브랜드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포장도 좀 하시고, 그래서 경영자가 직원에게 선물해 준다고 했을 때에 바로 좀 얼른 포장을 할 수 있도록 스탠바이 해 놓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저희 팀도 그렇게 해놓고 있어요. 세 번째, 격식과 축하예요. 격식과 축하입니다. 명절 선물 줄 때 그냥 총무과에 가져놨으니까 그냥 퇴근할 때 가져가세요, 이렇게만 하기보다는 그냥 사무실에서 오후 한 4시 반 정도 됐다. 그러면 오늘 뭐 야근 없이 빨리 좀 퇴근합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대표적으로 우리 막내 가장 최근에 들어온 사람 가운데로 불러가지고 박수라도 좀 쳐주고 이렇게 주고, 한 명만 대표로 주고 그래도 좀 스피치 한번 해주는 겁니다. 아이고, 제 마음을 전하기에는 이거로 좀 약소합니다만 그래도 명절 때 가족들이랑 잘 보내고 잘 쉬고 복귀해서 이번 달, 이번 3, 4, 4, 4분기에 OKR 목표는 전사적으로 이거니까 다시 한번 좀 도전합시다. 저도 열심히 고민하고 여러분들보다도 행복한 직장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그렇게 한번 해주는 거예요. 왜요? 축하받을 수 있는 게 되는 겁니다. 왜요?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받는 이의 미소이지만 보는 이의 축하가 있을 때 배가 될 수 있어요.
N승이 되는 겁니다. 내가 그냥 1대1로 선물 받으면 나 기분 좋죠. 근데 옆에 10명이 박수 쳐줘. 정말 당신은 그거 받을 만합니다. 박수 쳐줘요. 10명이에요. 그러면 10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러면 선물 줄 때 그냥 주지 마시고 이렇게 좀 글쎄요, 뭐 이런 서비스도 많이 해줍니다. 저희는 저희 동료들을 선물 이번에 한만두 식품에서 만두 선물을 해줬는데 집으로 보냈습니다. 집으로 보내고 때로는 저희 부모님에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그 주소 하면 그 주소로 보내주기도 했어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랑합니다. 명절 선물을 맞이하여 하열사와 그 가족을 떠올립니다. 하열사와 함께 걸어가는 길이야말로 비즈니스는 사랑입니다라는 고백을 느끼게 합니다. 그 마음을 조금이나마 전달하고자 한만두 선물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가족이랑 나누시고 사랑이 더해주시고 기쁨이 자라는 시간 되세요. 가인지 컨설팅 그룹 대표 김경민. 이렇게 저희 가인지의 가인지 팀에서 이렇게 적어서 멘트도 제가 이렇게 몇 번 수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신경 써서 보냈어요. 저도 받았습니다. 저도 받았는데 저는 저희 부모님들이 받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큰 누님에게 보냈어요. 지금 시청 중인 것 같은데 이렇게 푸짐하게 만두가 왔네. 잘 먹을게. 찜기도 좋아요. 이 안에 찜기가 들어있거든요. 찜기도 좋아요. 그랬더니 제 아내가 먼저 회사에서 부모님께 추석 보내는 선물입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좀 스토리가 좀 나오게끔. 그래서 추석 선물 보낼 때는 카드가 아니면 멘트라도 좀 적어서 그 겉에라도 좀 붙여서, 직원 수 많지도 않잖아요. 100명 이하면 좀 손으로 쓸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저도 손으로 못 썼는데 멘트를 그쪽으로 온라인으로 보내줬죠. 출력해서 이제 보내준 겁니다. 디자인이나 멘트는 제가 컨펌을 한 거죠. 그런 방식으로 좀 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추석 선물을 받으면 처치 곤란인 분들도 있더라고요. 참 부럽습니다. 여기 어딜까요? 택배회사 아닙니다. 여의도에 있는 국회의원 회관입니다. 명절 때가 되면 정말 선물 처치 곤란한 분들 있죠. 아마 기업에서도요, 선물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그래서 뭐 이런 선물 주지 말자. 예전에는 뭐 청렴 서약하고 명절 선물 안 주고 안 받기 뭐 이런 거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은 그런 분위기 아니죠. 내수 경기 침체가 오랫동안 돼 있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도 관련된 정부 단체, 관련된 연관된 분들도 요즘은 명절 선물 안 주고 안 받기 운동 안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운동하면 아니 소상공인들 잘 돼야지 뭐 이렇게 이야기 나오죠. 그래서 많이 받으시면 최근에는 안 쓰는 명절 선물 나눔하자라는 운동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절 선물 받으면 주변에 복지관이라든가 이런 데 기부하는 거 이런 것들 좀 많이 하는 것 같고요. 저희도 명절 선물을 받으면 경우에 따라서 저희 구성원들 중에서 아 이건 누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 그 사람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 이거 꼭 필요한 사람 손 드세요, 가져가세요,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받는 경우에도 아까 보셨죠? 받으면 이렇게 카톡으로 사진 찍어서 고맙다 이렇게 보내주는 게 또 에티켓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또 센스가 있죠? 마찬가지로 나중 되면요, 받는 것도 좀 기부하는 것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선물은 개인이 하든 조직이 하든 마음이 전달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 마음이 전달되는 느낌을 들게 해주는 세 가지 노하우. 1번 동급 최강, 2번 받는 이의 미소, 3번 보는 이의 축하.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명절 선물에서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